괜찮아?
암살자였던 적 없다. 필요한 경우에만
야, 나보다 빠른 것 같아. 얘네들.
야, 너 혹시 마스터 찍은 적 있냐?
실시 계획대로 움직여라.
나? 아니?
아니지?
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.
이 계정 없지.
어,
왜?
우리 팀에 지금 누가 마스터라고.
아, 우리 팀 중에? 우리 팀 중에 마스터 있긴 있어.
누구?
그, 에고이스트.
아, 아까 그 라인으로 정치하던 새끼?
어.
쟤 정치하던 앤데 그냥 밴해버리죠.
지금? 우리 수비야.
아까 그 하나무라 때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다시 시작한대. 개꿀.
다시 픽 싸움 시작되나요?
아니, 나왔다, 아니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나왔다, 아니. 개웃기네. 아, 아,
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나이스!
뭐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왜 견지겠다.
오케이, 메이 밴이요.
누가 느픽이야.
어? 메이 밴이야?
어, 메이 밴이야.
못 가는 소리 하지 마.
아, 나 못 봤어.
내가 빨랐어 확실히.
아까 탱 했는데 하나무라 때.
그래? 그럼 트레 빨랐대.
아, 내가 빨랐는데.
프로필 좀 다시 봐야.
야, 메이 진짜 밴이야?
응?
아니야, 메이 밴 아니야.
아, 그래? 다행이다.
누가?
근데 딜러도 마스터인데.
누구?
쟤, 에고이스트.
어, 그니까.
알아서들 하시고요.
그냥 다 맞닥이고 막. 지금까지 프로필.
누가 뺄 거예요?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근데 너무 빡셀 것 같은데, 게임.
이거 누가 뺄 거예요?
손가락, 발가락, 도.
겐지가 느픽이라니.
그렇게 말없이. 겐지가 느픽이라고?
어.
어, 뺍시다.
어이.
왜, 왜, 왜?
그럴 수 있어.
왜?
아니. 우리 팀 애들 3딜러 존나 싸워.
<laughs> 너도 지금 딜러야?
응.
오케이.
나는 영상이 있어갖고.
你好.
아, 이 혼종조합 무엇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
예? 시그마를 밴한다고요?
아니야. 네가 제일 많아, 말은.
에반데.
그러니까. <laughs>
님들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아니야, 아니야. 싸우는 거 아니야. 나 팩트를 알려주는 것 뿐인데.
아, 시그마
아니, 그, 진짜잖아. 맞잖아.
재밌는데.
시그마 라인.
아,
아, 말 많이 했잖아.
메이 있어요.
이 양반아. 한조 있어요? 한조 둠피야.
일단 들어갈게요.
아, 시그마 자리야다. 시그마 자리야다.
우리 들어갈 때 한 번에 들어와야 돼. 방 안에 한조 있고.
아예, 국리한차 화강을 안 맞아.
이거 들어와요, 일단 안쪽으로.
아, 돌진 받고 싶은데.
메이 있으니까.
뒤에도, 뒤에도.
나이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커커커커커. 근데 우리 아나 없음.
들어와야 되는데.
버텨야 돼, 그냥 여기서.
레킹볼 뒤져.
이거 밀어줄 수 있나?
뒤에 메이 있어요? 우리 뒤에 메이.
좀 피 관리 좀 하고 들어갈게요. 방벽 관리랑. 나 방벽 없고 빠질게. 거점 터치 한 명만 해.
어, 야.
나 절대다.
야, 뒤에, 뒤에.
나 물렸어.
뒤에 둠, 뒤에 둠. 뒤에 둠. 한조, 한조 봐봐, 한조 봐봐, 한조 봐봐.
네.
나가버렸는데.
나 피 없어.
한조, 한조. 아유, 우리 하나가 없어, 지금. 우리 루시오 나갔어, 좀.
야, 정여봐.
응?
보이스가 겹치는데.
맞다고?
어, 그러니까. <laughs> 나 지금 내 뒤에 있어요.
아, 그러네. 나 힐 들어온다.
이 지랄하길래. <laughs>
한조 힐 가능?
어떻게 하지, 이거?
저기 한조 프리딜이야 지금.
아, 그냥 하자. 뭐 어때, 우리.
마이크, 디코 마이크를 끌까?
아, 그래도 되고 상관없긴 한데.
어.
아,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있냐? 그냥 재밌는 것 같은데, 이것도? 난 지금 이것도 재밌어, 지금.
오케이, 한번 켜볼.
과연 어떤 한조가 죽을 것인가?
나 피 50이야.
<laughs>
아, 근데 우리 루시오 뭐냐.
뭐라고?
좀 거의 다 쳤는데.
어,
50% 찼는데, 50%.
그러게.
어, 그러네. 야, 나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지금 가는 중이네.
거점 홀딩 알아서 해줘. 뒤에도.
레킹볼 돈다. 우리 뒤에 레킹볼.
하... 아나 빼요. 아나 빼요. 아나 빼고 모이라 해요.
나이스, 라인 컷. 달달하다. 오이라인 조심해.
이거 들어간다고?
먹었어요.
거점 밟아야 돼 할 거면. 어, 먹었네.
안돼 안돼.
메이님?
메이궁을 그렇게 멀리 날리니까 내가 반응 속도가 느려도 먹지.
<laughs> 저 오른쪽 킬 로그 뭐죠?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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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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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근데 나 매일 자금인데 뭐냐?
你好.
메이 4급?
어이. 반갑군.
고개를 들어. 우리 뒤에 레킹볼 있어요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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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, 빠졌어, 빠졌어.
둠피궁 여기 있는데?
아, 오케이.
레킹볼 또 온다.
한번 찍었다.
아, 이거 그냥 안 깨워도 됐었는데.
땡겨봐, 땡겨봐.
일단 이거 좀 깰게요.
아, 준비.
야, 좀 피해.
아, 진짜.
아, 라인 할까?
아, 존나 아프네.
아니, 그만 좀 바꿀게요, 한조. 안 되겠다, 이거.
라인 기절이요? 오케이, 나이스.
그, 레킹볼하고 디바는 왜 하는 거예요?
맥크리 조심. 둠피님. 둠피님 내가 방벽 깔아드릴게요.
딴 거 혹시 다른 방벽해나 이런 건 안 돼.
오케이, 또 들어가서. 디바 한번 기절 시켜볼게요. 시켰어요. 방벽 좀 내리고 있을게요. <clears throat> 나이스.
안녕하신가?
망치 와요, 망치 와요.
누웠어.
막았어야 되는데.
오, 리제.
나이스. 우리 팀 보여줘야 돼. 방 안에 누구 들어간 거 같아.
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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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맥크리 반피요. 무적기 좀 깰 수 있어요?
피하고.
야,
아, 뭐냐, 이.
자탄 온다, 이번 턴에.
방벽 깔아드릴게요.
아, 미친.
맥크리 오른쪽. 네.
거점 밟았어.
모이라 공 끊을 수 있었는데. 무적기 깰게요.
여기.
오른쪽 맥크리 조심.
새 사람이 된 기분.
아, 캠블 봐야 돼.
아, 미친.
한번 홀딩해야 돼, 홀딩.
레킹볼 기절이야.
화물 홀딩 계속 하고 있어.
아, 내가 너무 빨리
어이, 안녕하신가?
다 타올 것 같거든요?
아니, 아까 나 1인공 박았어. 지금 한 70 될 거야.
아, 그래요?
어, 겐지 잘하네.
돼지 가능? 고급집이에요.
2층? 아, 뭐야, 겐지 잘랐는데?
아, 제발.
무적기 깨줘야 돼요. 뒤질라고.
야,
맥크리 궁 계속 내가 궁 키면 키는데? 개웃기네.
아, 잔다.
뒤에 레킹볼. 자리에 앞으로 가지고.
뭐야?
아, 밑에, 아, 무서워.
다시 갈래요?
뭐.
아, 뭐 시간 많으니까.
그럴 수도 있지.
다시 가요, 다시.
잡자, 다.
이들 쏘온다, 이거.
네, 맥크리 나왔어요. 그 자방 빠졌고. 자방도 빠졌고.
우리 CC기가 별로 없어가지고
아라필, 아라필.
수류탄 빠졌고.
레킹볼 막기가 힘들다. 아니, 구나, 맥크리. 이거 도키 우클릭으로 레킹볼 다시 끊어줘도 되는데.
아, 잠깐 안 쓰네.
방벽이 깨지겠네. 뭐야, 이거.
힐 좀요.
까비, 까비. 2층에 시그마. 궁이 좀 빨리 차네, 레킹볼이. 천천히 해, 천천히. 레킹볼 막기가 힘들다.
야, 시그마 앞으로 당겨놨어.
아, 저거 진짜.
열심히. 이거 좀 천천히 빠지면서 하면 할만하다.
아, 나 기절 없는데.
우리 겐지가 이걸? 오케이, 확인. <laughs> 맘 아프다. 야, 마지막에 비빌 수 있거든?
아, 모일다에 죽이고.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 그럴만했어.
오른쪽 맥크리.
비빌게.
레킹볼 기절이요?
시그마 피.
아,
금피도 개피.
잘 가. <laughs>
왜 이렇게 옥돌이냐?
야, 모이라 뭐지?
아, 이걸 막네.
모이라 바티스트 개빡친다.
아, 정말로 정말.
상대
답이 안 나와.
점수 0대 2.
왜?
공수 변경.
잘 봤어요.
왜? 뭐가?
아니, 상대 좀비 뽕 받았는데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나도 두 발로 빼야지.
낙사했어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. 씨발, 미친.
아,
피까지 괜찮은데 모이라 솔로 가니까 모이라 또 날라가.
아, 이게 오리사가 있으면 좀 편하긴 한데.
<laughs> 나 씨발.
되기도 쉽고. 레킹볼 잘하더라. 나는 햄찌 깨운 적이 없는데 왜 햄찌를 언제 지었다는 거지? 어, 오리사 가능해요? 아니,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감사합니다.
또 있냐?
아니, 이게 브리핑이 겹치니까 내가 말할 수는 있긴 한데 우리 팀이 말하는 걸 못 듣겠어. <laughs> 이거 브리핑이 너무 안 들려.
공격 시작까지
아, 조합은 너무 좋다.
진짜
너 좀비 있냐?
우리 둠피 없어.
없어?
대신 솜브라 있긴 해.
아, 솜브라야? 극혐이야.
반갑군.
레킹볼 때문에 솜브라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너네도 솜브라 나와? 아, 나 이게 자막을 안 켜놔가지고.
시그마.
3,
전판 조합이랑 똑같은 거.
1. 공격을 시작.
모이라 있고, 정크 있고.
화이팅, 화이팅. 상대 라자요.
정크 솜브라.
와, 빙수 왔다.
어, 조용히 해.
아, 더 들어가봐, 더. 이걸 루시오 갖고 올 수 있어?
방법 좀 최대한 껴주세요.
우리 라인 해킹이에요. 이걸 루시오 갖고 와줘, 힐러님들.
왼쪽에 자리가 좀 시뻘건 거야.
루시오 없으면 우리 라자 못해. 나 방벽 없어요.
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나이스 오리사.
아이고. 아, 들어와야 되는데.
아, 이거 이속 키고 바로 들어가야 돼.
와, 뭔 일이야.
나이스 투명 컷.
라인 살려.
라인 컷.
아, 이거 스폰 너무 꼬이는데.
모이라님 힐
야, 후반경 개사기다.
버슨 파괴시켜놨어.
이걸 들어올려 한다고?
야야야, 너 죽겠다.
아이고,
아이고.
나이스.
방벽 있어요.
이게.
뒤에 겐지 좀 봐줄 수 있어요?
라인님 방벽 관리해, 그냥. 옆에서.
방벽 파괴됐다.
라인은 살렸고.
나이스. Heal, heal, heal. 야야야야야야야야.
시그마 봐봐, 시그마 봐봐, 시그마 봐봐, 시그마 봐봐.
아, 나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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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꼈어요.
아이고, 깨비 아깝다.
나이스. 나이스.
아, 이거 대기 좀 타볼래요? 잠깐만 기다려볼래요?
알려주세요. 겐지 컷.
내가 말해줄 테니까 말하는 거 좀 따라봐요.
나이스.
이거 모이라 공킬 준비하고.
달달하다.
라인님 한번 맞아주고.
주방을 놔줘, 주방을.
대기, 대기. 아니, 안 돼, 안 돼. 대기, 대기, 대기.
상대 망치 올 거예요.
기다려. 이속 킬 준비해요. 아, 준비. 하나, 하나, 둘, 셋, 고. 이속.
힐.
아니, 라인님.
우리 살짝 뒤로 빼면서 하죠.
시그마 필.
뺄 수 있나?
어?
빼면서 해, 빼면서, 빼면서. 3명 잘렸다.
가게피야. 나이스, 잘했어.
아, 까비. 정크 상향해야 돼요.
우리 저 조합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. 콜 할 때 이속 켜주고.
상대 궁 비궁이랑
라인
개소리야.
아니,
모이라궁, 모이라궁.
돌진으로 들어가는 거 좀 무리야.
너네 정크가 너무 세.
방벽을 줬어요. 방벽을 줬고, 라인 줬고, 라인 돌진해서 들어갔잖아.
정크 상향 좀.
아니, 리스트를 주라고.
망치 오겠다.
아, 야, 라인 못 버텨, 이거. 안 돼, 못 줘. 야, 야, 야.
슬슬 돌았을 것 같은데?
아, 진짜.
한 번도 안 써가지고.
왜 이래.
아니, 이거. 아, 답답하네.
아니, 근데 방패 써놓으면 방패
오케이.
라인 빠져봐.
뺐다고.
뭐라고 안 들려.
우리 오른쪽 자리야.
방패를 뺐다고, 방패를 우리가.
몇 자리야?
우리 사이 조금 앞으로 갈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시그마 뒤에 다
우리 왼쪽 뒤에. 뒤 겐지.
빠져야 돼.
아, 저걸 살아 돌아가네.
힐 밴 빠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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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그, 궁 쓸 때 꼼짝마 좀 해주세요.
우리 겐지 궁 있대. 이거 이속 키고 들어가요.
갈게요.
이속 키고.
고고고고고. 꼼짝마, 꼼짝마.
맞아, 썰어, 겐지님.
일단은 내가, 아, 주방은
시그마도 필이야.
밀고 들어온다, 애들.
아, 뭔데.
이거 앞에 있는 거 정리 가능한가? 정크 필이고.
아, 이거 밀렸다, 이거. 죽여. 깝깝.
아이고, 세상에.
<clears throat>
이거 솜브라 뒤돌아요, 이거. 조심, 조심.
솜브라 뒤도는 거 들킨 거 같은데.
<laughs> 이 새끼. 아, 이런 게 재밌다고 나는 이런 걸 원했어. 재밌다, 재밌다.
나이스, 이지. <clears throat> 우리 궁, 그만 아껴. 그만, 그만. 우리 궁 그만.
뭐, 쟤네가 궁 많이 썼네.
궁 4개 빼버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뽕 차긴 해요.
다음 턴 우리 턴이거든요. 이속 키고 망치 박으면 돼요. 모이라 궁.
우리 뒤에 뭐 겐지 소리 나는데. 망치가 안 나와.
와, 행동한테 공인 것 같아.
이속 지금 쓰면 안 되는데. 모이라 궁,
망치 막았다. 힐 밴 잘 들어가는데. 그러니까 다 잘랐어요.
빠져야 돼. 이거 막판 가야 돼.
힐 밴 개쩐다. 와, heal ban. <clears throat> Nice, nice.
남은 시간 10초.
그럼 앞으로 갈까요? 근데 왼쪽에 맥크리 도는 것 같은데?
화물 붙어줄 수 있나?
뭐가요?
뭐야.
수구수구. 재밌네.
이렇게 하니까 재밌다. 씨발, 솜브라 뒤돌아야 이 새끼. 솜브라 뒤도는 거 들킨 것 같아요, 이 씨발.
존나 웃기네, 씨.
아니, 무슨.
내가 너 때문에 브리핑을 마음대로 못하겠어.
아, 개웃기네.
내가 또 봐도
어, 다 나갔다. 딜금.